이번에는 한국에서 출국할 때부터 세부에 입국할 때까지 요즘 공항 상황이 어떤지 출국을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그 전에 우리가 예전에 저기 소개드린 데 있잖아요.
예.
저희가 아일랜드 반타얀, 이제 코르도바 반타얀, 이 진짜 반타얀이 아니라 이 막탄섬 내에서 가기 예쁜 비치인데, 예전에 여기 막 이렇게 그 있었어요.
예. 코르도바. 예. 예.
여기 뭐지, 그 뗏목같이 생겨서 막 춤추고 노래하고 음악도 나오고 음식도 해먹고 막 바베큐도 해먹고 하던 발사?
뭐가 있었어요? 발사라고 합니다. 예.
그럼 그런 거 정보는 일찍 얘기를 해줘야지. <laughs> 아니, 그게 싹 없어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없어졌어요, 다.
예. 그래서 와, 바다가 더 아름다워졌어요.
방금 전에 그 여쭤봤었거든요.
예.
오늘 아침에 혹시 막탄에 그 뗏목 위에서 이렇게 음식 먹고 이렇게 좀 즐길 데가 있느냐.
아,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밴드에다가 폐쇄됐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예.
없습니다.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바다는 더 아름다워졌습니다.
원래 이렇게 저기 다 있었습니다. 예, 물 진짜 깨끗해져.
물 진짜 깨끗해요. 예.
여기가 어디냐면 파롤라라는 이 코르도바 쪽 그 현지 식당입니다. 이 바닷가 쪽에 있는.
그러고 보니까 솔레아 쪽에서 묵으신 분께서 이쪽 지역을 조금 즐길 수 있는 부분을 소개를 해달라고 말씀을 하신 적이 있는데, 사실상 여기는 아직까지는 이제 코르도바 이쪽 지역은 아직까지는 이게 관광을 위해서 개발이 많이 안 됐어요.
예.
조금 중심이 현지 필리핀 사람들을 위한 관광이 조금 개발이 된 거고, 근데 그나마 그쪽에서 조금 가까운 거리에 이렇게 파롤라라고 해가지고 바다를 바라보면서 필리핀 현지식
예, 그쵸. 예. 예전에 저희가 한번 영상, 예.
소개를 했죠. 그래서 즐길 수 있는 여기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쪽에 오면 바다도 보시고 뭐 호핑할 수 있는 방카, 배 이런 거 같은 것도 좀 구경하시고,
현지 분위기를 좀 느낄 수 있죠.
바람을 쐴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음식 맛은 뭐 그냥 평범한 현지 식당 맛이고 막 맛집이다 이런 게 아니고 view와 함께 그냥 이렇게 좀 식사 한 끼 가볍게 하실 수 있는.
예, 맞아요.
근데 오늘의 뭐 주된 정보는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 주된 정보, 그거 이제 말씀드려야죠.
예. 예. 아, 식당은 음악 소리, 저쪽에선 또 아이들 떠드는 소리. 아, 지금 자리를 옮기고 있습니다.
저희가 분위기 내면서 음료 한 잔 마시면서, <laughs>
지금은 또 배 지나가는 소리. 우리가 이런 환경에서 지금 정보를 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 좀 꼭 좀 알아주시고.
그러게 음료 한 잔 마시면서 조금 분위기 내면서 정보 전달을 하고 싶었는데, 이게 걸리기 때문에 도저히 전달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나왔어요. 햇볕 아래로 다시 나왔습니다. 자, 지금 이제 여행이 다시 세계 각지로 붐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국내 여행뿐만 아니라 해외 여행도. 그 중에 또 세부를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요즘에 그런 거 많이 질문을 하죠. 3시간 전에 가야 되냐, 4시간 전에 가야 되냐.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3시간 전이든 4시간 전이든 선택을 파악을 하셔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아, 그럼 따끈따끈한 인천공항 그 입국에.
바로 지난주에 제가 왔죠.
아, 그렇죠.
그 상황을 토대로 인천공항과 세부 막탄 국제공항 상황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한국에서 비행기를 타려면 먼저 체크인을 해야 되죠. 이 그 보드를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 항공사가 그 내가 가려고 하는 목적지만 받는 게 아니라 그 항공사에서 다른 여행지로 가는 거를 통합해서 받기 때문에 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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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깁니다. 그래서 제 기억으로는 그 줄을 서는 시간이 보통 평균적으로 한 30분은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카운터가 많이 있지만 그거보다 적을 수도 있고 그보다 조금 더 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체크인은 비행기가 이륙하기 3시간 전부터 체크인이 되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줄을 20분, 30분, 40분 서야 된다라는 거를 계산을 넣으셔야죠. 그러면은 3시간 전이 아니라 3시간 반 전도 가능하다 이 얘기예요.
아, 예.
3시간 반 전 미리 줄을 서시면 그 줄 기다리는 시간이 지나고 나면 3시간 전이 된다는 뜻이에요.
아, 이거를 왜 이렇게 맞춰야 됩니까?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무식하게 거기 안내하는 사람이 5시 이후에 하셔야 됩니다 해서 밖에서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가서 줄을 서서 저는 그 줄 선 기간을 다 날렸어요. 그러니까 이 안에 들어가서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좀 고생을 했거든요. 건이도 고생을 했고. 그래서 체크인이 끝나고 나서 안으로 이제 출국 심사를 받으러 들어가기 전에 외부에 식당이 또 있습니다. 그 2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요. 그래서 그 위에 좀 더 큰 식당이 있으니까 어르신이나 어린 아이랑 같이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공항 내부에서 헤매시다기보다는 차라리 거기서 편하게 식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출국 심사를 하러 안으로 들어가시는 게 시간 절약상은 도움이 됩니다. 공항이 큰 거 아시죠? 그러면 식당도 내 입맛 따라가든지 아니면은 작다 보니까 이미 이 음식이 소진이 돼서 없어요. 그러니까 자리가 꽉 차 있거나 아니면은 음식이 없어서 주문을 받지 못한 식당이 있어서 또 다른 식당을 찾아갑니다.
이 소요 시간이, 식당을 찾아가는 소요 시간이 그것도 저희가 상당히 많이 걸렸거든요. 왜 식사를 미리 하시는 게 좋다고 하냐면은 출국하기 위해서 검색대 통과하고 출국 심사를 하잖아요. 이 검색대에서 또 시간이 지체가 됩니다. 줄이 안에 들어가면은 또 이렇게 꼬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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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제 엑스레이를 통과하게 되는데, 한 명 한 명 그 여권도 체크하고 짐도 체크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지체가 되더라고요. 이것도 길게 잡으면 한 30분이 소요될 수도 있다라고 예상을 하면.
아, 외부에서 그럼 거의 1시간 정도가 소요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넉넉 잡고 1시간 정도. 체크인에 한 30분이면 안에 한 30분, 체크인에 한 40분이면 뭐 안에 한 20분 해서 계산을 해서 이 출국 심사를 마치고 공항 안에 듀티 프리까지 들어가기까지 내가 1시간은 소요된다. 못해도 1시간은 소요된다라는 걸 계산에 넣으셔야 돼요. 자, 이제 안에 들어갔다.
아, 쇼핑합니까? 지름신 오셔가지고?
지름신 어이구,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세부대디께서 그 전에 말씀하셨죠. 여기는 그 쇼핑하는 물건의 금액이 10,000페소, 뭐 달러로 하면 거의 한 200불 정도, 한화로 하면 한 25만 원 정도 선에 미만으로 하셔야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이제 어쨌든 쇼핑 구경도 하고 다녀야 되는데 이 쇼핑하고 구경하는 시간도 앞뒤 시간을 맞추셔야 돼요. 자, 내 비행기가 8시, 저녁 8시 20분 비행기지만 탑승은 30분 이전에 시작을 합니다. 그럼 7시 50분 전에 탑승을 시작한다는 거고요. 7시 50분 전에 탑승을 한다는 거는 그 전에 적어도 10분 전, 20분 전에는 게이트 앞에 도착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역으로 계산을 하면 내가 타려고 하는 비행기 출발 시간보다 1시간 전에는 게이트 앞 가까이까지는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장소까지, 근처까지는 이동을 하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벌써 뒤에서 1시간 잡았죠. 그 다음에 비행기 출발 시간 1시간 전 또 잡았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비워놓고 듀티 프리라든가 아니면 뭐 간식을 즐긴다든가 그 안에서 시간 분배를 하셔야 돼요. 아, 시간 많네, 여유 있게 쇼핑을 해도 되겠나 했다가는 비행기 늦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중간 팁. 여전히 One Health Pass 있잖아요. 예. 그거를 좀 문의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는 그래도 알 만큼 다 아시죠? 이트래블을 여러분들이 비행기를 타기로 돼 있는 그 시간 72시간 이내면은 등록이 가능해집니다. 그거는 3일 전부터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미리 핸드폰으로 등록하시고 QR코드를 다운로드를 받는 난이 있지만 혹시 모르니까 캡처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비행기를 타면은 비행기에서 요거를 나눠줍니다.
여기 세관 신고서죠.
아, 예.
이트래블 QR코드 이게 안정이 되면서 입국 신고서가 없어졌습니다. <laughs> 물론 이거 대부분 다 알고 계시는데,
아닙니다. 저는 몰랐습니다.
몰랐어요?
여행사에서 아직도 입국 신고서 쓰냐고 그래서 저 쓴다고 얘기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사장님.
아니, 이럴 수가.
안 쓴답니다. 세부맘이 요 근래에 들어왔는데 안 쓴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저는 저 들어올 때까지 썼지 않습니까?
그때는 썼죠.
네.
그때는 썼지만 이미 없어졌어요.
죄송합니다, 사장님.
없어졌고, 자, 이제 이렇게 세관 신고서만 작성을 하면 되거든요.
예.
이제 한국하고 똑같아요. 여기에 이제 자세한 내용, 이제 요거는 저희가 그동안 언급한 적이 없는데, 이번에는 제가 밴드에 어떤 내용을 작성하는지 그 부분 해드리고, 세부에 도착해서 입국 심사할 때 다 거기 모여 계십니다.
예.
비행기 출발 시간이 비슷하다 보니까 다른 항공 비행기하고 또 겹쳐서 많은 분들이 한 곳에 모이다 보니까, 자, 입국 심사죠. 여러분들 여기서 1시간 생각하고 계셔야 돼요. 바로 나갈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계시지 말고요. 바로 나가시면 와 기분 좋다 하시면 되고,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돼요. 이 입국 심사를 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거기에 이제 입국 심사하는 직원이 2명 또는 3명밖에 없기 때문에 또 더 오래 걸리더라고요. 내부는 시원하게 에어컨이 돌아가는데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 있다 보니까 줄 서서 기다리는 동안 더워요. 그래서 여기서 전해드리는 팁이 있는데, 만약에 아이들 또는 연세가 드신 어르신 부모님들과 같이 오실 경우는 줄을 대표자가 서세요. 한 명이 고생을 해야 됩니다. 대부분 아빠죠. <laughs> 한 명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요. 그 줄 서 있는, 모여 있는 그 바로 옆이에요. 옆쪽으로만 비키면 이제 바람, 에어컨 바람 때문에 좀 더 시원합니다. 그래서 조금 자리에 깔고 앉을 수 있는 거나 이런 걸 마련을 하고, 어린이들이 혹시 장난감이든 뭐가 있으면 차라리 그 옆에 약간만 벗어나면 되거든요. 옆에서 기다리고 마지막 코너에 기다릴 때 그때 그 식구들이 들어와서 안에서 같이 줄을 서는 게 좋습니다.
아, 대신에 그러면 요거는 조금 그 앞뒤 뒤에 기다리시는 분들한테 미리 좀 인폼은 에티켓상,
그렇죠. 에티켓상, 저희가 저기 일행이 좀 있어서 조금 밖에 쉬고 있습니다. 미리 줄 설 때 좀 처음에 얘기를 해주시면 나중에 가족들이 우르르 들어와도 놀라지 않고 이해를 해줄 수 있죠.
네, 놀라지 않고.
같은 한국인으로서 다 얘기 통하니까 이런 에티켓도 한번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짐을 찾으러 내려가면요. 원래 우리 짐 많이 기다리죠. 여기에요. 한국에선 저희가 짐을 오래 기다리거든요. 한국 입국할 때는 이게 심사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근데 여기서는 심사가 워낙 늦다 보니까 나오면 짐들이 다 줄을 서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가방 찾는데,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체크인 할 때 받은 그 스티커가 있어요. 짐에 짐.
짐택이라고 그러죠.
아, 그렇죠. 짐 택이 있거든요. 그거를 보여줘야 짐을 가지고 나가실 수 있으니까 그때는 이제 그거를 보여주시고 짐 찾아서 나갈 때의 세관 통과는 굉장히 빠릅니다. 그냥 이렇게 나가라 이렇게.
아, 요즘에 아주 좋아졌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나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필리핀 세부로 오실 때 소요 시간은 한국에서 더 어마어마하게 걸리고 입국 심사 때 그때 빼고 1시간, 나머지 짐을 찾고 나오는 시간은 예전과 다르게 너무 빨리 진행이 되더라고요. 심사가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되고 나면은 아, 이렇게 나왔으니까 나는 다 도착했나 보다 이렇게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나오시면 유심도 사야 되고 아니면은 뭐 또 교통편도 이용하느냐고 또 실갱이도 해야 되고, 그리고 숙소까지 이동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숙소에 도착하고 나면은 대부분이 보면 한 2시에서 3시 이후가 돼요. 그런데 또 숙소에 도착하면 나 숙소 도착했다 자야지 툭 이렇게 주무시는 분 없죠. 갈아입을 옷도 꺼내야죠. 또 이 방이 어떠네 해가면서 같이 오신 분들하고 또 대화도 해야 되고 차례대로 또 샤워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결국 취침에 들어가는 시간이 거의 한 4시 또는 4시 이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바로 그 다음날 스케줄이에요. 이거를 생각을 안 하고 스케줄을 무리하게 잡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체력을 잘 맞추는 것도 여행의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본인과 같이 오시는 가족분들의 체력을 생각해서 여행 스케줄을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보 최근에 출국할 때, 입국할 때의 분위기가 어떤지 한번 담아봤습니다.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세부 하늘 여전히 멋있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세부에서 세부맘이었습니다.